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크는아이TV 집에서 놀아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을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체조를 시작할 텐데, 자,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자, 양말입니다. 양말. 집에 양말 많으시죠? 자, 이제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저희 친구들과 체조하는 시간 동안 부모님들께서 양말을 한쪽에다가 많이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 앞에서 있고 우리 부모님들께서 양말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이제 우리 스마일 선생님과 함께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예쁜 손! 자, 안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오늘은 율도 체조를 해볼 건데, 오늘은 우리 평상시에 하던 후토스 체조를 먼저 해보고 시작할 거예요. 자, 우리 후토스 체조 기억 다 나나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어깨 위에 손! 짠! 자, 우리 간단하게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니까, 자, 간단하게 위로 점프, 점프, 점프. 그 다음엔 알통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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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다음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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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다음 동작은 반짝반짝 반짝반짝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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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자, 이렇게 또 한 번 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 자, 아주 쉽죠, 우리 친구들. 자, 다 같이 그러면은 다 같이 체조 준비, 에이, 시작. 자, 준비하고, 자, 위로 위로 쑥쑥. 키가 쑥쑥 잘 자라. 몸이 첵첵 잘 자라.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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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다시 반짝반짝. 자, 한 번 더 반짝반짝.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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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앞으로 달리기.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프 점프 점프. 뒤로 다시. 아다다다다다다. 점프 점프 점프. 박수. 자, 한 번 더 빠르게. 다시 뒤로. 점프 점프 점프. 머리, 어깨, 무릎, 발가락, 만세. 자, 좋습니다. 자, 오늘은 자, 후토스 체조랑 또 우리 흔들흔들 흔들 체조까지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체조 준비, 시작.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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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넷.
자, 으쓱으쓱.
어깨를 올려요.
자, 반짝 반짝.
엉덩이를
자, 뒤로 돌아서.
함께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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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다시 머리.
모두 함께.
다리기. 야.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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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흔들, 흔들. 한 번 더. 점프, 점프, 점프. 자, 흔들, 흔들, 흔들. 자, 대구르르, 대구르르. 활짝 일어나서. 한 번 더. 대구르르, 대구르르. 활짝 일어나서. 흔들, 흔들, 흔들. 자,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체조를 두 개나 했기 때문에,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선생님 따라서 한 번 더. 후, 한 번 더. 후. 자, 좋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은 자, 양말을 다 준비해 주셨죠? 자, 우리 오늘은 여기 있는 양말로 재밌는 체육 수업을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무엇부터 해볼 거냐면, 자, 양말을 펴지 않은 상태에 동그라미, 자, 이렇게 평상시에 우리 정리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말려있는 양말로, 자, 선생님이랑 뭘 해볼 거냐면 여기 있는 양말을 던졌다가 잡기부터 먼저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여러 개가 있으면, 자, 여러 개를 같이 던졌다가 잡기. 자, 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양말을 많이 많이 잡아서, 자, 양말 던지고 잡기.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자, 시작! 슉! 알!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자, 슉! 자, 자, 한 번 더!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슉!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네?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선생님 흔드는 것도 해야겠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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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맞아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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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자, 던지고 잡기! 던지고 잡기!
가보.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자, 그만. 자, 이번에는 양말을, 자, 이렇게 말려있는 양말을 다 이렇게 선생님처럼 펴서, 자, 아래다가 두 개를 내려놓으세요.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양말로, 원래 우리 친구들 양말은 발에다 신는 건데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손에다가 양말을 끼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양말은 우리 엄마가 깨끗하게 빨아주신 양말이어서 깨끗하니까, 자, 손에다 끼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한쪽 손에 하나, 자, 이쪽 손에도, 자, 하나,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도 다 끼웠나요? 네, 좋습니다. 어려운 친구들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한쪽씩 끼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양말 장갑을 끼고 무엇을 해볼 거냐면, 자, 우리 친구들 깨끗해야지 우리 병에 안 걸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몸부터 먼저 닦아볼 거예요. 선생님 따라서 이렇게. 자, 발도 닦고, 자, 몸도 쓱싹 쓱싹 쓱싹. 자, 이번에는 다리도 쓱싹 쓱싹 쓱싹. 자, 근데 우리 친구들 등을 닦으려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 우리 친구 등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 뒤로 가서, 자, 등을 쓱싹 쓱싹 닦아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깨끗하게 우리, 자, 샤워하기 놀이. 자, 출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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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른 걸 닦아볼 거예요. 이제 이걸로. 자, 우리 친구들 몸을 깨끗이 닦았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집을 깨끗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선생님이 말하는 물건이나, 자, 장소에 가서 깨끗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자, 1단계부터 그러면, 자, 우리 집에 벽이 엄청 넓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럼 벽부터 먼저 한번 닦아볼까요? 자, 다 같이. 자, 벽 닦으러 출발!
소리를 질러봐.
자, 쓱싹 쓱싹. 자, 이쪽 벽도.
모두 외쳐봐.
자, 쓱싹 쓱싹 쓱싹.
힘차게 모두 웃어봐.
자, 이쪽도 쓱싹 쓱싹 쓱싹. 자, 이번에는 자, 우리 유리창, 자, 창문과 거울도 한번 닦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자, 다시 출발! 자, 거울. 자, 이쪽도 창문.
힘을 내봐, 소리를 질러봐.
다 같이 모두 외쳐봐. 힘차게 모두 웃어.
자, 마지막으로 우리 자, 바닥에 엎드려서 자, 바닥을 깨끗하게 자, 이렇게 닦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자, 다 같이. 자, 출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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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아우, 힘들어. 쓱싹 쓱싹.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먼지가 좀 많이 묻어있으니까 자, 박수 치면서 자, 먼지를 좀 털고, 자, 이제 우리 여기 있는 양말 낀 손이 자, 우리 새의 부리로 변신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 새를 보면 부리가 달려있죠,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부리를 만들어서 자, 띠용띠용띠용띠용 돌아다니다가 엄마 아빠 몰래 뒤로 간 다음에 엉덩이를 이야! 하고 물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 따라서 자, 새로 변신하고 짹짹 짹짹. 자, 엄마 아빠 뒤로 살금살금. 자, 출발! 살금살금 짹짹. 아우, 더워. 짹짹짹짹짹짹짹. 자, 살금살금 가야 돼, 얘들아. 살금살금. 살금살금. 자, 살금살금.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자, 여기 있는 양말을 다시 선생님처럼 자, 하나, 둘, 자, 빼고. 자, 이번에는 무엇을 해볼 거냐면 자, 여기 있는 양말 두 개 중에 하나만 고를 거예요. 하나만. 자, 하나만. 자, 고른 다음에 우리 이번에는 새를 잡는 사냥꾼이 돼서 이렇게 나의 새총을 받아라! 이렇게 자, 새총을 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우리 엄마 아빠 얼굴에다가 으악! 쏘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 자, 엄마 아빠 없는 데다가 이렇게 새총을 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자, 다 같이. 자, 새를 잡으러 한번 가봅시다. 자, 새총 만들어서. 자, 하나, 둘,
토끼처럼 뛰어봐. 토끼처럼 뛰어봐.
자, 한 번 더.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껑충 껑충.
발사!
캥거루처럼 뛰어봐. 껑충 껑충 껑충. 펭귄처럼 뛰어봐. 펭귄처럼 뛰어봐. 개구리처럼 뛰어봐. 홀짝 홀짝 홀짝. 개구리처럼 뛰어봐. 홀짝 홀짝 홀짝.
더 높이 씩씩씩 신나게 다다다 다 같이 높이 점점
깡총 깡총 깡총. 재미있게 점점. 깡총 깡총 깡총.
모두 함께 점점
띠뚱 띠뚱 띠뚱. 높이 높이 점점.
자, 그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새총놀이가 너무너무 재밌어서 쏘다 보니까 여기 아래 봐봐, 우리 친구들 양말이 엄청 많아졌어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양말로 자, 선생님이랑 무엇을 해볼 거냐면, 자, 많아진 양말을 이제 머리 위에다가 올리고 중심 잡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자, 하나 올리고, 자, 두 개 올리고. 자, 우리 잘하는 친구들은 10개까지 가능해요, 10개. 자, 10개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머리 위에다가 양말 올리고, 자, 양말이 떨어지지 않게, 자, 살금살금, 살금살금 걸어다니기 중심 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자, 출발! 자, 살금살금, 살금살금, 살금살금.
빨리빨리 걸어보자.
자, 살금, 살금. 또 있네. 또 해야 되겠다.
두 번 뛰고 뻗어보자.
자, 살금살금, 살금살금,
노래하며 날아보자.
살금, 살금.
홀짝 오른발을 만들자.
자, 또 올리고.
파도처럼 헤엄치자. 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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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 남자 여자 춤을 추자.
자, 그만. 자, 이제 우리 많이 많이 올려둔 양말을 다시, 자, 바닥에다가 내려놓고요. 자, 어우, 여기도 많아요. 자, 자, 이제 우리 여기 양말을 모아서 선생님이랑 자, 기찻길을 만들어 볼 거예요. 기찻길. 자, 이렇게 양말이 있으면 자, 양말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자, 길게 기찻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이건 너무너무 쉽죠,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10초를 셀 때 동안 빨리 만들어 볼거예요, 빨리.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자, 다 같이. 자, 시작! 자, 1, 2, 3, 4, 5, 6, 7, 8, 9, 10! 자, 그만. 우와, 우리 친구들 어때? 선생님 엄청 길게 만들었죠? 아, 우리 친구들 더 길게 만들었어요? 우와, 역시 우리 친구들이 최고예요. 자, 이제 이번에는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놓은 거를 동그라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동그라미? 자, 좋아. 이렇게. 자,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자, 동그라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동그라미. 자, 할 수 있지요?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모양도. 자, 그러면 다시. 자, 동그라미 만들기 출발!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
자, 그만. 우와, 우리 친구들 동그라미도 벌써 다 만들었어요? 아우, 최고입니다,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우리 이제 여기 있는 양말을 자, 많이 많이 두 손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자, 두 손을 이용해서 많이 많이 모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많이 많이 모아서 이번에는 무슨 놀이를 해볼 거냐면 불꽃놀이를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불꽃놀이. 자, 이렇게 많이 많이 모아서 자, 하나, 둘, 셋 하면 양말을 위로 슈 이렇게 날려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자, 그러면은 자, 양말을 두 손에 가득 자, 모아보세요, 우리 친구들. 자, 양말 모으세요. 출발! 자, 영차, 영차.
자, 양말을 많이 많이 모아서. 자, 준비. 자, 우리 부모님들도 함께. 자, 많이 많이 모아서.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준비됐나요, 우리 친구들? 자, 다 같이 다시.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 한 번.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자, 선생님 따라서, 자, 이렇게 앉아보세요. 자, 우리 오늘 양말 재밌게 가지고 놀았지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그러면 여기 있는 양말을 빨래해야 돼, 우리 친구들. 빨래. 자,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자, 빨래를 해서 우리 어디다 놔야 될까요? 바닥에다 내려놔야 될까요? 아니에요. 빨래줄에다 걸어야 돼요. 자, 우리 빨래줄이 어디 있느냐 하면, 자, 우리 아빠나 어머니께서 자, 이렇게 비행기 팔 해주시고 빨래줄이 되어주시면 우리 친구들은 빨래한 양말을 자, 탁탁 털어서 자, 팔에다가 자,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빨래줄로 변신하고, 자, 우리 친구들은 빨래를 자, 이렇게 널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다 같이 앉아서 자, 빨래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조물조물조물조물. 자, 이제 우리 엄마 아빠 빨래줄 준비해 주시고, 자, 빨래 널어라 출발! 숑, 숑,
나나나나나나 아기 상어, 아기 상어 귀여운 바닷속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힘이 센 바닷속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다.
숑. 자, 차곡차곡 잘 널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차곡, 차곡, 차곡. 자, 그만. 우와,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양손에 빨래 다 널었나요, 우리 친구들? 자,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랑 같이 자, 이렇게 바닥에다 내려놓고 자, 똑같은 모양의 양말끼리 자, 이렇게 모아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시간이에요. 자, 똑같은 모양끼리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그림 찾기 할 수 있지요? 자, 좋아요. 자, 이렇게 똑같은 양말끼리 찾아서 이렇게 정리해 볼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시작해 보세요. 자, 똑같은 색깔 양말끼리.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자, 똑같은 모양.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자, 이렇게 똑같은 모양끼리 자, 차곡차곡 넣어서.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번짝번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던져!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 두리둥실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 두리둥실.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자, 그만 박수. 우리 친구들은 정리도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벌써 선생님과 집에서 논 지 세 번째 시간이었어요. 오늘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 자, 좋아요. 자, 우리 이제 자, 앞으로도 선생님이랑 약속한 거 잊지 않고 자, 손 깨끗이 잘 씻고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는 거 약속 안 잊었죠, 우리 친구들? 자, 우리 그러면은 자, 다음 시간에 선생님은 또 재미난 걸 가지고 다시 찾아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다음 시간까지 우리 아픈 데 없이 자, 코로나 조심하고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멋지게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예쁜 손. 자, 감사합니다. 인사 시작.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